오케이, 들어갈게요. 우리는 오늘 미자, 우리 클래스를 미자라고 불러. 미자 속에 있는 것부터 들어갑니다. In nine cases out of ten. 더 큰 소리로 in nine cases out of ten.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는 여러분들도 다 아는 것처럼 뭐라고 그러면 되겠어? 십 중 팔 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쓸데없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사실은요. cases는 빼버려도 됩니다. In nine out of ten. 그러면은 열 중에 다 아홉 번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나라 말이랑 거의 똑같은 그런 표현이 되겠고 어, 절대 어려운 거 없었고요. 그 다음 거 들어갑니다. Grey's Anatomy에서 나왔었고요. First things first. 화면 봐야죠. 여러분들은 프린트물로 다 받았고요. 스크립트를. 스크립트를 보는 게 아니야. 이 클래스는 화면을 보고 귀로 듣고 따라하는 클래스입니다.
Hey, Joe, how you doing?
Hey Joe, how are you doing? 인사말도 못 알아듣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죽은 영어하고 앉아 있는 거라고 그랬고 How are you doing? Alright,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 특히 How are you doing은 지금 이 정도는 빨리 나온 것도 아니야. 실제로 미국에 가가지고 제가 캠퍼스를 돌아다닐 때 제 귀로 들린 거는 쩝뚱 쩝뚱밖에 없었습니다. 쩝은 What's up이었고요. 뚱은 How are you doing이었어요. 얘네들이 계속해서 쩝뚱 쩝뚱 그러는데 그게 뭔지도 몰라 못 알아들었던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한 일주일 지나니까 What's up? What's up? 이게 인사말이겠구나 하는 걸 갖다 감을 잡을 그런 식으로 그냥 What's up 그러면서 그냥 지나가고 그러니까 나도 그 다음부터는 What's up 이러면서 지나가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미국에 가 What's up 그런다고 반, 반, 반드시 서갖고 우리는 nothing much 막 이러지 마. 그거 아니야. 그냥 What's up은 hi랑 똑같은 거야. 그냥 같이 하, What's up 하고 지나가면 되고요. How you doing? 그런다고 fine, thank you, and you까지 꼭 물어보고 그러지 말고요 또.
Hey, Joe, how you doing?
Hey, Scooter.
Hey, Scooter 이래버리면 끝나는 거야 그냥. Hey, Scooter.
Hey, Scooter. Okay, <laughs> that's mine.
Okay, that's mine. 그거 내 거거든. <clears throat> 조라는 친구랑 스쿠터라는 친구랑 지금 인사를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조라는 친구는 그 바로 병원 앞에 Grey's Anatomy라는 거 다들 아시죠? 드라마. 그 병원 앞에 바를 갖다가 운영하는 바텐더면서 주인이야. 거기 주인. 돈은 없어. 그 바를 갖다가 살려고 굉장히 렌트를 많이 해가지고서 그 저, 저거를 많이 했다고 병 은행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은행빚 갚기도 힘들고 아주 그냥 아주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나와요. 근데 지금 뇌종양 같은 게 있어. 그좀 큰 수술을 받아야 돼. 지금 병원에 들어와 있는 거야.
Okay, <laughs> that's mine.
That's mine. 그건 내 거거든. 막 이러는데 우리 뚱족들 먹는 거 건드리는 거 되게 싫어해요.
Okay, <laughs> that's mine.
Well, first things first.
First things first. 바로 나와버리네. 오늘의 타이틀이 First things first. Alright, 맨 앞에 벌써 first. 그 다음에 thing, 다음에 apostrophe s는 is를 줄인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뭘 쓰고요? First를 써버리면 됩니다. 또 가죠. First things first. Alright, 그리고 번역은 어떻게 하면 될까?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다? <laughs> 아니요. 먹는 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이제 뒤에 내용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그것도 상당히 괜찮은 말이네요. First things first라는 거는요. 일단 우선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식으로 앞에다가 딱 붙이고 나서 지금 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우선 중요한 것은 막 이런 식으로 먼저 얘기할 게 있어. First things first. 지금 먹는 얘기라든가 뭐 다른 농담이라든가 이런 저 뒤에 얘기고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들어보시면 이제 더 이해가 될 거예요.
Well, first things first, we're gonna start.
We're gonna start. We're gonna start. 우리는 시작할 거거든. First things first. We are gonna start. 뭘 시작할까?
Well, first things first, we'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By trying to save your life. By trying to. 시도를 해볼 거란 소리죠. Save your life. 네 생명을 건져보려고 애를 쓸 거다. By trying to save your life. 또 갑니다. First things first. First things first. We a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됐어요, 이제요? 또 갑니다. First things first. We are trying to, 아니 뭐야? We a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이제 붙이는 거야. 시작. First things first, we are try, we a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이런 것이 보, 교재를 보고 뭔가를 갖다 읽고 그랬던 사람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애를 만나서 미국 애가 What's your name? 그러면 어, 막 이렇게 되는 게 적혀 있어야지 보고 읽거든. 근데 그거 알아? 적어놔도 제대로 못 읽어. 그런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이에요. 고개 들고 어린애처럼 따라만 해. 언젠가는 저절로 막 입에서 줄줄줄 영어가 나오는 사람이 될 테니까. 언젠가는 그게 십 년 뒤일지 이십 년 뒤일지 모르지만. 다시 간다. First things first. We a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그게 먼저 중요한 거야. 임마 네 생명 구하는 게.
Well, first things first, we're gonna start by trying to save your life, ma'am.
The bar is my life.
The bar is my life. 그러면서 이제 일단은 수술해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게 제일 우선적으로 얘기가 되지. 지금 과자 먹는 거 갖고 얘기하면 안 돼. The bar is my life. This school is my life. 알겠죠, 금방. 여기에다가 목숨 걸어요. 특히 뭐 남자 여자 다 똑같겠지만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들 보면 거기다 목숨을 건다고 인생을 건 거야. Priority number one으로 놨단 말이야. The bar is my life. Alright, bar가 없어지면 나는 없어지는 거야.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 know that. 알잖아. 왜냐면은 그 앞에 바에 거의 매일 오는 애들 있잖아요. <laughs> 그죠? 어, 바라는 데가 괜찮으면 매일 가요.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시작. 옳지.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이렇게 쭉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갈게요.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한 번 더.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이런 것도 또 금덩어리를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을 갖다 해가지고 first things first만 딱 집어넣지 않고 그 뒤- 앞뒤 내용을 갖다가 보여주는 게 그 속에도 금덩어리가 수두룩하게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예, 그 우리 그 저희 이 그 미드 자막 없이 즐겨라라는 강의를 갖다가 광고하기 위해서 우리 학원에서 식구들이라고 전 얘기하지 직원이라고 얘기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우리 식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거기다가 뭐라고 써놨냐면은 백 개의 드라마보다도 더 좋은 책이라고 이 책을 갖다 광고를 하더라고요. 말도 안 돼. 뻥이에요. 음, 드라마 한 다섯 개보다는 많을 거예요. 드라마 한 다섯 개보다는. 근데 백 개는 아니에요. Right. 그래갖고 여기 이 동영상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가만히 생각해봐. Right. 다시 또 들어가 보자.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You have been을 써주고요. You've been. 그 다음에 전치사 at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 두 개가 금덩어리인 거죠. Last call. L A S T. 그 다음에 call C A L L. You've been at last call. 옳지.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With me, with me. With하고 me까지 쓰면 되겠고요. 이제 끝났어요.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이제 blank는 다 채웠으니까 고개 딱 들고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그 다음에 거 뒤에 걸 들어보자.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요거는 쉽죠? 네가 이 시애틀로 이사오고 나서는 거의 매일 저녁, 거의 매일 저녁, practically로 강조하잖아, 그지? 거의 매일 저녁 나와 함께 last call을 <laughs> 맞이했다라고 얘기합니다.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여기서 at last call은 무슨 뜻이에요? 얘가 바에서 운영을 하는 사람이고 사장이라고 그랬잖아. 그래갖고 언제 가겠어? 맨 마지막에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 문 닫습니다. 더 이상 술 안 팝니다 하고 사람들한테 마지막으로 call 해줄 때까지 남아 있었던 놈이라고요. 이제 이해돼? 아, you've been at last call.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언제였지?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The bar is my life. You know that. You've been at last call with me practically every night since you moved here. Oh, I'm gonna have to shut it down.
I'm gonna have to shut it down. 수술 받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문 닫아야 돼.
Oh, I'm gonna have to shut it down or sell it.
Or sell it. 그렇죠. 내가 여러분하고 막 강의하다가 쓰러졌는데 알고 보니까 뇌졸중이 뇌, 뇌에 어떤 종양이 있대. 뇌종양이 있대. Brain tumor. 놔두면 죽는데요. 그걸 잘라내야 된대요. 근데 수술비가 어마어마해갖고 이 학원을 팔아야 된대. 지금 그러면 얼마나 가슴 아파 그게. 이거 학원 하려고 지금 대치동에 있는 집까지 팔고 막 난리를 친 건데 대치동 집 팔았을 때 사억 오천에 팔았는데 십이억 된 거 알아요 그거?
Oh, I'm gonna have to shut it down or Sell it.
You can't do that.
You can't do that. 그럴 수 없어. 그거 어디 바를 왜 팔어? 막 이러고요. 그래가지고 이 내용을 미리 잠깐 얘기해주면 이 앞에 내용들을 예, 결국 의사들 거기 있는 조지라든가 지금 듣고 있죠? 우리 조지라는 친구가 이렇게 해가지고 알렉스도 도와주고 지금 말하는 애는 알렉스고요. 얘네들이 다 도움을 줘가지고 공짜로 수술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 그래갖고서는 그걸 갖다가 신청을 해가지고 결국 허락을 받아서 그걸 갖다 이제 save the bar and his life 하게 됩니다.
You can't do that.
조지 표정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이제 딱 끝났고요. 다시 미자로 들어가자. First come, first serve. 자, 지금 우리 클래스에는 여러 명이 앉아 있는데 지금 보면 대충 한 이십 명 정도 앉아 있다고 보자고. 그 이십 명 중에서 처음 온 친구들 열 명도 채 안 되는 친구들은 아까 어떤 단어를 배웠어요? 아까 어떤 단어 배웠어? 아까 왔었어? 수업 전에 얘기해 준 이 단어 뭐였어? Audacity라는 단어 배웠다니까. 벌써 거기서부터 한 발자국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야. 단어 하나 외우고 안 외우고가. Audacity. 배웠긴 배웠어? 기억은 나? 뭐 처음에 왔으니까 나는 지금 뭐라고 얘기 뭘 하려면 지금 이거 얘기하려는 거거든. First come, 먼저 왔기 때문에 first serve, 먼저 서비스를 받은 거란 말이야. First come, first serve. 큰 소리로 first come, first serve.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했는데 굉장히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 Audacity 정도는 탁 나올 줄 알았는데 외할머니는 maternal grandmother. Alright. 그리고 엄마의 사랑이 mother's spirit이 나를 유지시켜주고 지탱시켜줬다. Sustains me. 그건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단어들이잖아, 사실. Sustains me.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다. Audacity 잊지 마. Audacity. Alright, first come, first serve. 자주 얘기합니다. First come, first serve. 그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Icing on the cake. Alright, 금덩어리를 가져가는 거죠. Icing. Icing이라면 우리는 얼음밖에 떠오르는 게 없잖아, 그지? 근데 그게 아니고 케이크에다가 데코레이션을 할 때 하얀 눈 같은 색깔의 크림을 여러분들은 바를 거예요. 그래서 케이크에다가 맨 마지막으로 장식한다라는 걸 갖다가 뭐라 그래? Icing on the cake이라고 얘기하죠. Icing on the cake. 그래갖고 거기 뜻을 보면 알겠지만요. 금상첨화도 될 수 있지만 그 옆에 뭐라고 적혀 있어? 있으면 좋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닐 때 우리 또 icing on the cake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Icing on the cake. 그건 예문을 잠깐 들어가서 해볼게요. Did you get your bonus yesterday? 어제 보너스 받았니? 하고 물어보니까 Yeah, this was a great year. 어, 올해 하나는 한 해는 굉장히 좋았어. And the bonus is the icing on the cake. 올해 한 해 나한테 일이 잘 풀려나가는데 보너스까지 나와서 완전히 금상첨화였어. Icing on the cake. 이런 것들 꼭 알아놓으시는 게 좋죠. 요것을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 그 동영상으로 준비가 안 돼 있지만 Desperate Housewives 할 때 굉장히 제가 강의 강의를 갖다 하면서 강조 강조를 했던 부분이에요. Icing on the cake. 꼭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 겁니다. Things are looking up.
Things are looking up. Looking up은 벌써 위를 올려다보는 거니까 턱이 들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things are looking up이라는 표현은요, 아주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질 것 같이 보인다라고 할 때 things are looking up이라는 표현을 써요. Things are looking up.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천팔 년도를 갖다 뭐 경제가 어렵다 막 이래가지고 어리 많이 힘들게 살잖아, 그지? 물론 나 개인적으로도 이천팔 년이 금전적으로라든가 경제적으로는 가장 힘들었던 한 해였습니다. 아니, 아무래도 그 주니어 학원도 그때 오픈했죠. 시기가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또 그냥 여러 가지 그냥 여파에 의해서 그쪽 학원으로도 많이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고 막 이러면서 굉장히 힘들었었어. Right? 그렇지만 이천구 년으로 들어서면서부터는 우리는 things are looking up. 여러 가지가 좋아 보여요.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Things are looking up. 이런 표현 하나가 내 것이 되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그 여학생이랑, 오늘 아침이었죠? 밥을 먹으면서 깜짝 놀랐어. 우리가 Frasier를 하면서 simpatico. My father and I were never simpatico. Simpatico 스펠링은요, S I M P A T I C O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Alright, my father and I were never simpatico. 아, 그래갖고 우리 아버지랑 나랑은 잘 맞지를 않아. 이걸 심포니라든가 하모니라든가 이런 단어로 생각해 보세요. Simpatico. 음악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율이 잘 맞지가 않고 화음이 잘 맞지가 않아, 이런 식의 표현이고 여러분들은 이런 고급 단어를 또 배워가는 거야. 프레이저가 그런 거에서 고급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외워졌나 봐. 여기 손바닥에다 simpatico로 써놓고 오늘 아침에 밥을 먹는데 보니까 여기 뭐가 적혀 있어서 보니까는 simpatico라고 적혀 있더라고. 그 정도로 적어놓으면서 무슨 말만 나오면 we were sympa, we are simpatico, we are not simpatico 하면서 막 연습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 친구는 영어가 늘겠죠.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고 집에 가서 책 딱 덮어버리는 친구랑은 전혀 달라지겠죠. Alright, 그 다음 거 Frasier에서 나왔네요. 바로 Look on the bright side. 조금 전에 things are looking up. 거의 일맥상통하는 표현이라고 보면 돼요. Alright, 다시요. Look on the bright side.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봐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 어디서 나왔다? 프레이저에서 들어갑니다.
You know, I figured I'd find you here.
I figured I find you here. 분위기를 딱 보면 벌써 프레이저가 그냥 그냥 쭉 쳐져 있어요. 얘가 I figured. 이때 figured를 우리는 밤낮 고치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figured는요, I thought랑 똑같은 겁니다. I thought I find you here. 여기서 찾을 줄 알았다. 늘 여기 와 있으니까.
You know, I figured I'd find you here. You know, you missed your meeting.
You know you missed your meeting. You missed your meeting. 사회생활 할 때 미팅 같은 거 미스하면 큰일 나죠. You missed your meeting.
You know, you missed your meeting with the new station manager.
With a new station manager. 그것도 누구랑? With a new. 요번에 새로운 with a new station manager. Station은 얘가 라디오 방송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방송국 매니저면 높은 사람이야. 그 사람이랑 새로 미팅 있는데 너 빠졌어 오늘.
You know, you missed your meeting with the new station manager.
Oh no, I completely forgot.
Oh no, I completely forgot. 완전히 잊고 있었네.
No, I completely forgot.
God, you look like you've been
You look like you've been, you look like.
You look like 뭐처럼 보여진다라는 소리예요. You look like야. 그걸 갖다 딱딱 발음을 끊어가면서 you look like you've been you've been 이랬던 사람처럼 보여진다.
You look like you've been ridden hard and put away wet.
차마 지금 이걸 갖다가 이 미자 클래스에서 강의하기 어려운 어, 낯 부끄러워지는 그런 표현이 지금 우리 저 여자 입에서 나온 거죠. Sexual한 단어예요.
You look like you've been ridden hard.
Ridden hard 스펠링은요 R I D D E N, ride라는 단어의 피피형으로 you've been이 있었으니까 비동사가 나 있으면 피피형으로 바뀌잖아, 그지? Ridden hard, H A R D. 아까도 얘기했지만 sexual한 얘기라고 했잖아. 그래서 여자가 위에 올라가서 섹스를 하고 여성 상위라고 그러잖아. 그런 그 체형에서 여자가 섹스를 할 때 여자가 남자를 탄다라고 그러는데 그 ride란 단어가 그렇게 쓰여요. Ridden hard. 그러면 대충 알겠죠, 무슨 말인지? You look like you've been ridden hard
You look like you've been ridden hard and put away wet.
and put away wet and put away. Put 다음에 away는 집어 던져버리는 거죠, 옆에다가. 어떤 상태로? Wet, W E T는 땀 범벅이 된 상태로 put away wet. 그래갖고 어떻게 보인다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애가 두들겨 맞은 것처럼 보인다라든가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잖아, 그지? 애가 굉장히 지쳐 보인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 아줌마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애는 또 이렇게 좀 이제 행동도 그렇게 하는 애라는 거.
You look like you've been ridden hard and put away wet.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I was up till all hours. Yes. 그런 다음에 들어갑니다. 이제 설명을 하려는 거죠. 내가 이렇게 피곤해 보이는 거는요. I was up till. I was up. 안 자고 있었다. Up이라는 단어 하나만 들어가도 I was up till all hours. 그럼 뭐가 돼? 밤샜어요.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of the night with Daphne.
Of the night with Daphne. Daphne랑 아, 밤샜어 아주 그냥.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of the night with Daphne, competing to see.
Competing to see, competing. 경쟁하면서 to see. Alright, 뭐를 확인하기 위해서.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of the night with Daphne, competing to see which of us had.
Which one of us had? Which one of us had? 교재 읽지 말라고. 너만 읽고 있다고. 제발 교재 읽지 마. Which one of us had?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이런 걸 가졌는지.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of the night with Daphne, competing to see which of us had the more pathetic love life.
The more pathetic love life. The more. 비교를 한 거야. Competing이니까. 누가 더 pathetic. 혀가 나와야 돼. Pathetic love life. Alright. 지금 love life는 나는 여자들 얘기가 나올 거고 걔는 남자들 얘기가 나올 텐데 누가 더 한심하고 불쌍한 love life를 갖고 있는지 competing to see 하느라고 밤새도록 우울해지면서 그냥 술이나 한잔하고 막 이러면서 어? 밤을 꼬박 샌 거예요.
Yes, well, I was up till all hours of the night with Daphne, competing to see which of us had the more pathetic love life. On the bright side, I won.
아우, 흉내 내는 데 있어서 목소리가 작아지는 건 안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On the bright side, I won.
어, 요거 요거 on the bright side. Look on the bright side. 그게 요번에 타이틀이었잖아. 거기서 이제 on the bright side I won.
그렇죠. 전치사 뭘 써요? On. 관사 the. 그 다음에 단어 두 개. Bright side를 쓰면 돼요. 스펠링은요. B R I G H T에다가 side입니다. S I D E. On the bright side. 좋은 쪽으로 봐봐. 긍정적으로 보면 I won. 내가 이겼어. 그럴 때 막 미국 애들은 웃는데 자, 이거는 긍정적인 게 아니죠. 결국 자기가 이겼다는 건 뭐야? 자기가 더 pathetic love life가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웃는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말을 갖다가 뒤에 가서 살짝 꼬는 걸 갖다가 screwball comedy라고 그러는데 그게 우리 프레이저에서 굉장히 강해요.
On the bright side, I won.
Like the Dickens. Alright, 지금 요즘 아홉 시 클래스에 프레이저를 강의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Like the Dickens가 나왔었거든요. Like the Dickens. 우린 디킨스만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누굴 생각을 해? 찰스 디킨스를 생각하지 않아? 미안해. 작가 찰스 디킨스를 생각하게 되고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like the Dickens는 하나의 표현이고 금덩어리예요. 아주 열심히 맹렬이라는 뜻이 있어요. Right? 미치도록. 그래갖고 I miss my son like the Dickens. 그러면 나는 내 아들을 갖다 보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보고 싶어 하는 거야? 아주 미치도록 보고 싶다. 이렇게 그런 표현으로서 프레이저에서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스크럽스에서 나왔는데 어떤 게 나올까? 바로 들어갑니다.
Howdy, Doctor Dorian.
Howdy, Doctor Dorian. 이런 사람 꼭 있죠?
Howdy, Doctor Dorian.
얘는 걸어왔어. 근데 할아버지는 뛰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도착한 거야.
I'm sorry, sir.
I'm sorry, sir. 죄송한데요.
But there's no parking allowed.
There's no parking allowed. 여기다가 차 세우면 안 됩니다.
But there's no parking allowed at the emergency curb.
At the emergency curb. 입술 딱 다물잖아. 끝에 가서, 그지? At the emergency curb. 그렇게 한 번만 따라해 보면 돼. Emergency. 그건 여러분이 다 아는 단어니까 스펠링 같죠? E M E R G E N C Y. 다 같이요. 그러면 같이 좀 해봐. <laughs> 좀. Emergency. 다 무슨 말인지 알죠? 응급실 앞이란 말이야. 그 응급실 앞에 거기 그 우리가 그 자, 자동차를 갖다 몰고 다니다 보면은 거기에서 그 인도로 올라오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갖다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몰라? 어? 연석. 오케이, 알고 있네. 한국말도 모르고 영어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연석이라고 부르는 단어예요. 그게 그 연석이 있는 데를 갖다 뭐라고 부른다? Curb라고 그래. C U R B. 여기 emergency curb가 있는 데서는 차를 대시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Alright, curb. 입술 딱 다물어야 돼. Curb. 옳지.
But there's no parking allowed at the emergency curb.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But I'll be happy to park your car. 그렇지만 내가 기꺼이 차는 내가 제가 세워드릴게요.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For you. Alright? 당신을 위해서 내가 차까지 대- 세워줄게요. 발리 서비스까지 해네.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and run the keys up to you in a jiff.
잘 따라했어요. 또 갑니다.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and run the keys.
Run the keys. 동사 run. 관사는 the. 뭐를 keys. K E Y S를 쓰면 되고요. 키를 갖다 드릴게요. 그러는데 어떤 동사를 써서? Run이라는 단어 써갖고 갖다 드릴게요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게 또 금덩어리다. Run the keys. 어, 한국 사람들 중에서 아주 교만한 사람들이 뭐냐면은 영어를 어려운 단어만 써야지만 잘하는 줄 아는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심플하고 쉬운 단어를 적절하게 써요. 그게 잘하는 사람이야. Run the keys. 이게 금덩어리죠. 키 갖다 드릴게요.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and run the keys up to you.
Up to you, up to you. 그렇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 이 사람은 이제 병원 위층에 있는 사람인가 봐. Up to you. 내가 키 올려다 드릴게요. Run the keys up to you. 또 금덩어리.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and run the keys up to you in a jiff.
In a jiff, in a jiff. 전치사 in, 관사 어, 하나 더. J I F F는 어떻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 빨리. 그렇죠. 그게 바로 진짜로 살아있는 영어라고. 그 느낌을 갖다가 두려워하지 마. 오케이? 틀려도 좋으니까 빨리 이렇게 얘기하세요. 빨리 이러지 말고요. Right. 그냥 당당하게 in a jiff, in a hurry. 그거야. 그 느낌의 영어를 가져가라고. In a jiff라는 표현 처음 들어봤어? 금덩어리 표시하고.
But I'd be happy to park your car for you and run the keys up to you in a jiff.
Yeah, except this is my only set.
Yeah, except this is my only set. 요거밖에 없거든. 내가 키가 지금.
Yeah, except this is my only set, and I'm afraid you might eat them.
I'm afraid you might eat them. 어? 뚱뚱하고 막 이래갖고 이거 먹을까봐 두려워서 두려워서 못 주겠다. 아주 싸가지가 없는 놈이죠.
Yeah, except this is my only set, and I'm afraid you might eat them. Okay? See ya, Tubbs.
See ya, Tubbs. Tubbs라는 단어도 놀리는 거예요. T U B B S 해갖고 약간 뚱뚱한 사람들 갖다 이렇게 놀려대는 거죠. See ya, Tubbs. T U B B S 해갖고 tub가 뭐야? 여러분들 욕조죠? 욕조만큼 큰 사람이라는 소리예요 지금.
Okay? See ya, Tubbs.
I've been trying like the dickens.
I've been trying like the dickens. I've been trying. 나는 지금 애를 썼죠. 어떻게? Like the dickens. Alright. Like 관사 the 하나 더 dickens 이렇게 쓰이는구나. 아주 진짜 열심히 맹렬히 아주 열심히 지금 일을 했어요. 노력을 했어요. 어떤 노력을 했어?
I've been trying like the dickens to cut down on my snacking.
To cut down on my snacking. To 다음에 뭘 써요? Cut down. 줄이려고 on my snacking. S N A C K I N G까지 on my snacking. 그래갖고 얘를 갖다 지금 뚱뚱하다고 놀렸으니까 내가 간식 줄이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이씨 아직도 뚱뚱하다고 놀려요.
I've been trying like the dickens to cut down on my snacking, but it's just so...
Yep, yep, yep. You look great, Irv.
You look great, Irv. 저런 놈 말 신경 쓰지 마. 얼마나 잘생기셨는데.
됐어요? Alright, 다시 미자로 들어갑니다. The survival of the fittest. 그럼 우리나라 말로 뭐야? 적자 생존이라는 소리죠. 적자 생존이라는 말도 좀 솔직히 한자어라서 잘 못 알아듣잖아, 그지? The survival of the fittest. 그 환경에 적절하게 잘 적응하는 사람이 결국은 fittest가 되는 거죠. 우리 왜 요즘 이 영화에서 그런 말들 많이 나오는데 강한 자가 끝까지 살아남는 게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은 자가 강한 것이다. 막 이런 말 나오잖아, 그지? 영화에서 그 말 나올 때 정말 멋있더라고요. 아, 그런 식으로 영화 영화에서 나오는 어떤 대사가 머릿속에 남듯이 한국말도 The Survival of the Fittest는 진짜 많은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쓰이는 대사입니다. The Survival of the Fittest. 꼭 가져가세요. 결국은 적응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뜻이고요. It's all Greek to me. It's all Greek to me. 그리스라는 단어잖아. 이게 Greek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에게는 전부 다 그리스어로밖에 안 들려. 결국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Alright, 그 다음 거 금덩어리 또 표시하시고요. 얼마 전에도 나왔었는데요. Curiosity killed the cat. 호기심은 결국 강, 고양이를 갖다 죽인다라는 얘네들이 갖고 있는 표현이야. 그렇게 고양이가 호기심을 많이 갖고 있는가 봐. 그래갖고 이렇게 그 어항 속이라든가 이런 데로 애들이 뛰어들어가 보는 거죠. 그래갖고 결국 죽어요. Curiosity killed the cat. 자주 쓰이는 거고 호기심을 너무 많이 부리다 보면 신세 망친다. 그래서 미국 여자애가 나한테 와서 그러는 거죠. 음, 너 지금 몇 킬로니? 막 그럴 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야. Curiosity killed the cat. 오케이, 그 다음 거 또 넘어갈게요. Better late than never. Better late than never. 아, 우리 클래스에서 가끔 가다가 나이 드신 분들이 들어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그런 학생들도 들어와요. 아, 근데 그런 분들이 자기가 막 나이 많다고 입을 탁 다물고 이렇게 무게 잡고 막 이러면 진짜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이 클래스에서 최고령 나이는 칠십오 세도 있으셨어요. 그분이 맨 앞에 앉아갖고 오 년 가까이를 따라하고 막 이랬을 때 얼마나 그, 그 선생님을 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우는 거죠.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수업 듣고 막 이랬어요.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때 그 외국인들을 상대로 이렇게 번역도 해주고 막 그런 식으로 장군 출신이야, 장군 출신. 근데 별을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달고 제대를 하셨는지 별 하나 달아가지고 준장으로 제, 제대하신 전역하신 그런 그 후배분하고 같이 한번 오신 적이 있어요. 그 할아버지는 일흔다섯이었고 그 후배분은 한 일흔 살 정도 된 거였죠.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둘 다 이제 할아버지잖아. 근데 이렇게 딱 앉으셔갖고 "선생님, 물 한 잔 갖다 드려라" 그랬더니 "네." 그러더니 벌떡 일어나갖고 <laughs> 그 나이에도 그 군기가 딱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물 갖다 주시고 "선생님 드세요" 막 이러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불편했던 적이 있어요. 자, 우리 클래스에서 조금 나이가 들었다고 본인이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거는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얘기할게요. Better late than never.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늦게라도 시작하는 게 훨씬 나은 거죠. Better late than never. Alright, 그리고 나서 to make matters worse. 더 크게 to make matters worse. 번역하면은요, 설상가상으로라는 소리죠. 지금 거기 다 적혀 있죠? Alright, 일이 점점 더 악화되는 거야. 자, 요거에 대해서 예문 잠깐만 읽어보고 끝내자. You don't look so good. Alright, 별로 너 좋아 보이지 않는다. 오늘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했더니 thanks. 고마워 그러는 건 이건 sarcasm이죠. I lost my credit card last night.
신용카드 어쩌냐고 잊어버렸고 and to make matters worse. 설상가상으로 더더군다나 막 이런 거죠. My car broke down. 차까지 고장났어 this morning. What a terrible last few days I've, I've had. 그렇죠. 그래갖고 이런 거 보고 머피의 법칙이라고 그러잖아. 그지? 안 좋은 거 계속 꼬여서 꼬여서 일어나는 거. 여기까지 오늘은 진도 나가고요. See you guys all on Friday. Have a beautiful day off. You know what to do. Review.